인간의 생사화복을 주장하시는 주님, 뜻하지 않게 만난 인생의 장애물을 바라보며 스스로 감당할 수 없어 두려운 마음으로 주님께 기도합니다. 다윗에게 절망과 배신의 장애물을 극복하게 하셨던 주님, 욥이 만났던 알 수 없는 고난과 절망적인 시련을 통과하게 하였던 주님, 죄책감의 장애물에 괴로워하고 있던 베드로를 용서하시고 새 사명을 부여하셨던 주님, 어떤 절망적인 상황에서도 불평과 원망 대신 주님의 이름으로 기도하는 자를 위해 친히 장애물을 극복하게 하실 주님을 온전히 신뢰하며 믿음으로 기도합니다. 인생의 장애물이 좌절과 실패의 도구가 아니라 능히 하지 못할 일 없으신 주님을 만나는 기회가 되게 하시고 주님의 사랑을 새롭게 체험하며 단련되고 연단받아 성숙한 신앙인으로 비상하는 영적 발돋움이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